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사순절과 고난주간을 다양한 방법으로 보냈는데요. 이번 부활절을 기다리며 우리 엘림이들은 이렇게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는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을 스마트폰, 인터넷 등 미디어와 함께 살아갑니다. 눈을 돌리는 곳마다 미디어의 무차별적인 노출과 중독의 위험이 늘 상존하는데요. 그래서 사순절과 고난주간만이라도 우리 삶에서 미디어가 차지하는 시간을 줄이고 하나님과의 시간을 늘리고자 진행하는 캠페인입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루 미디어 금식을 실천한 뒤 느낀 점을 인증샷과 함께 제주영락교회 엘림청년부 밴드에 업로드하면 되는데요. 이때 미디어 종류는 SNS, 게임, TV, OTT 등 개인적인 즐거움을 위해 사용되는 미디어는 전부 이에 해당됩니다. 그렇다고 위 미디어들을 전부 하지 말자는 캠페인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하루 동안 아예 휴대폰 사용을 금식할 수도 있지만 또 누군가는 선택적으로 SNS만 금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미디어 사용 환경에 따라 미디어 금식을 실천하면 됩니다. 인증샷은 스크린타임 캡처 이미지 혹은 미디어 금식하는 동안 실천한 신앙활동을 사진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게시글 한 개당 추첨권이 1회 적립되며 추첨권은 매주 주일 예배 후 광고 시간에 추첨 후 당첨자 발표 예정입니다. 이제 우리의 시간을 잠깐 멈추고 하나님과의 시간을 늘려보는 건 어떨까요?